현재 영국에서 해리케인이 토트넘 팬들에게 엄청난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뮌헨에 간 후 최근 인터뷰에서 케인은 토트넘에서의 연승 실패는 재앙이 아니었다는 발언을 했기 때문인데요. 자세한 인터뷰는 다음과 같습니다. 스카이 스포츠 해리케인 인터뷰. 토트넘에서 느꼈던 것과는 다른 부담감이다. 물론 우리는 이기고 싶었지만 몇 경기를 이기지 못했다고 해서 재앙이 되는 것은 아니었다. 하지만 뮌헨에서는 모든 경기에서 승리해야 한다는 느낌이 든다. 이에 토트넘 팬들뿐만 아니라 은퇴한 레전드들까지 케인을 비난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해리 케인은 일개 선수가 아니라 토트넘의 주장이었다. 연승이 재앙이 아니라는 발언은 매우 경솔하다. 많은 팬들에게 상처를 줄 수 있는 발언이다. 케인은 언제나 이번 경기에서 이겨야 하고 나아가 모든 경기에서 승리했어야 한다고 말했어야 했다. 이번 케인의 인터뷰는 현재 주장인 손흥민의 열정 넘치면서도 겸손한 인터뷰들과는 매우 대조되는 부분이다. 이러한 평가들 덕분에 현재 영국에서는 손흥민이 얼마나 위대한 선수인가를 재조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영국 국대에서 케인뿐만 아니라 메디슨까지 폼이 죽는 모습이 나타나며 더욱 토론이 격해지고 있습니다. 저번 시즌까지 토트넘에서의 넘버원이 진정으로 케인이 맞느냐는 데에 대한 의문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있을 때의 케인과 메디슨의 경기력은 항상 찬란하게 빛났으나 손흥민이 빠진 영국 국가대표팀에서는 오합지졸 수준의 경기력을 보여주며 장점들이 퇴색됐고 결국 한 수 아래인 우크라이나 대표팀과 1대1 무승부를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즉, 이타적인 손흥민이 미끼 역할을 해서 해리케인과 메디슨의 폼을 극대화시켜준 것이 아니냐는 의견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아시다시피 저번 시즌까지 해리케인과 손흥민을 제외한 나머지 선수들의 평균 레벨이 프리미어리그에 미치지 못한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손케 듀오는 여전히 지난 시즌에도 꾸준한 합작골을 기록하며 총 47골로 드록바와 램파드 듀오의 기록을 한참 제치고 부동의 프리미어리그 넘버원 합작골 기록을 세웠죠. 수비와 미드필더가 처참하게 무너진 팀에서 이런 기록을 달성하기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데 토트넘의 듀얼 클래스는 모든 예상을 뒤엎으며 불멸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 기록이 세워질 당시 영국 언론들은 당연히 자국민 선수인 해리케인의 위대함을 칭송하고 손흥민은 조력자로서 생각했죠. 하지만 해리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떠나고 손흥민이 새로운 캡틴이 되어 이끄는 토트넘의 이번 시즌 경기력은 현재 가공할 만한 수준이 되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우승 경쟁이 가능한 다크호스로서 평가받고 있죠. 과거 맨체스터 시티의 펩 과르디올라 감독이 매우 경계했던 맨시티 킬러 손흥민의 라인 브레이킹 능력도 원톱에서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손흥민뿐만 아니라 저번 시즌까지 전력 외 취급을 받았던 토트넘 선수들의 폼들마저 동반 상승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는 케인 원툴 전술에서 벗어나 손흥민이 프리 롤로 공간을 휘저으며 다른 선수들에게 기회들을 제공하고 있기에 나타나는 현상으로 매체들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케인의 득점력만을 믿고 그에게 공을 몰아주는 전술보다는 이타적인 캡틴의 플레이로 팀 전체를 레벨업시킨 현재의 토트넘이 압도적으로 강하다며 영국 현지에서는 캡틴 손흥민의 리더십에 대해 칭찬이 자자합니다. 최근 스카이 스포츠가 실시한 이번 시즌 스트라이커 평가에서 손흥민이 패널들에게 만장일치를 받으며 최상급인 어등급을 받은 것이 그 좋은 예시죠. 당시 패널들은 손흥민은 학살자 그 자체라는 말과 함께 아무런 주저없이 다이렉트로 손흥민을 top tier로 등극시켰습니다. 패널들은 손흥민은 뛰어난 개인 능력뿐만 아니라 넓은 시야와 높은 축구 지능을 활용하여 동료들에게 편안한 환경을 제공해줄 수 있는 차별화된 스트라이커라고 평가했는데요. 이 때문에 손흥민과 함께 뛰는 동료들의 능력이 더욱 눈에 띌 수 있으며 팀 전체의 사기가 올라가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며 토트넘 역사상 최고의 캡틴이 아니냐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실제로 제임스 메디슨이 토트넘에 오자마자 MOM을 받고 폼이 만개한 것은 손흥민의 조력 덕분이기도 하다는 것이죠. 이를 이번 영국 국가대표팀에서 확인할 수 있었다며 다수의 영국 매체들은 손흥민을 득점왕이 될 수 있는 자질뿐만 아니라 팀 전체의 기회 창출 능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유니크한 스트라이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반응 또한 다르지 않습니다. 저번 시즌까지 많은 비난을 했던 안티팬들은 완전히 사라졌고 그저 극찬에 극찬에 극찬 일색입니다. 대표적인 반응들을 선별하여 소개합니다. 콘테의 쓰레기 같은 전술과 해리케인이 소니를 붙잡고 있던 족쇄가 확실해. 득점왕을 한 이후 내리막을 걸었다고 멍청한 인종차별주의자들이 소니를 비난했지. 그런데 지난 시즌 탈장을 참고 시즌을 소화한 소니는 14골을 기록했고 기회 창출 지표 또한 엄청나. 이번 시즌은 뭐 말할 필요도 없어. 소니에게 맞는 옷을 입혀주니까 날아다니잖아. 그는 영원한 월드 클래스야. 소니는 분명 좁은 공간에서 화려한 드리블로 상대를 제치는 스타일은 아니야. 하지만 링크업 플레이 능력은 전 세계에서도 독보적인 수준이야. 이것이 토트넘의 미드필더나 심지어 수비수들마저 골을 넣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소니만의 능력이야. 득점이 없을 때에도 소니는 언제나 박스를 파고들며 동료들에게 패스를 찔러 넣어주지. 그의 이타적인 플레이를 칭찬해야 할 토트넘 팬들이 오히려 저번 시즌 소니를 비난한 걸 보면 왜 그들이 빅 클럽으로 인정받지 못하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야. 이번 시즌 우리 팀의 9번은 무조건 소니가 맡아야 해.
헤딩이 필요할 때나 히샬리송을 넣어서 투톱으로 쓰면 되는 거고. 메디슨이 토트넘에 와서 마치 최고의 미드필더인 것처럼 포장되고 있지만 그가 있을 당시 레스터시티는 어땠는지 다들 기억하지? 정말 끔찍할 정도로 형편없었어. 그런 그가 토트넘에 오자마자 변신할 수 있었던 건 손흥민 덕분이야. 해리 케인은 분명 세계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이야. 그런데 케인이 부상으로 아웃되고 소니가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을 때 토트넘은 해리 케인이 있었을 때보다 압도적으로 강한 팀이 돼. 챔피언스리그 결승까지 갔었던 토트넘은 해리 케인이 없었지. 그리고 해리 케인이 무리해서 들어온 결승에서 토트넘은 리버풀에게 처절하게 패배했고 유일하게 소니만 어린아이처럼 울었어. 누가 진정한 토트넘의 캡틴인지 이제 팬들은 인종과 국적이라는 편견을 버리고 직시해야 해. 무리뉴의 전술은 역습 스타일이야. 소니에게 포커스가 맞춰졌고 케인은 도우미 역할이 되었지. 그때의 토트넘은 훌륭했어. 이후 콘테가 맡았던 첫 시즌은 무리뉴의 전술을 이어갔어. 그때 소니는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이 되었지. PK 한 번 안 차고 말이야. 다음 시즌 콘테는 자신의 전술을 토트넘에 입혔고 모든 볼을 케인에게 몰아주는 방법을 택했어. 그때 경기력이 얼마나 끔찍했었는지 다들 기억하지? 소니가 케인보다 위라는 것. 이 정도면 인정들 하라고. 케인은 느려. 대신 post-up 플레이의 천재고. 하지만 메디슨의 창의성은 케인과 궁합이 좋지 않아. 이번 영국 국가대표의 허접한 플레이는 이미 예정이 되어 있었다고. 메디슨은 경기를 뛰는 내내 소니가 그리웠을 거다. 소니는 패스를 받지 않을 때도 전력으로 뛰어서 항상 상대 수비수 2명을 끌고 다녀. 그만큼 메디슨은 공간이 열려서 패스를 하거나 슈팅을 하기 편해. 소니가 없는 영국 국대에서 메디슨의 영향력이 거의 없었던 것을 생각하면 소니가 토트넘에서 얼마나 엄청난 플레이를 하고 있는지 알 수 있어. 그런데도 토트넘 놈들만 자신들이 축복받았다는 사실을 몰라. 팬들의 평가처럼 수비수를 최소 2명을 달고 다니는 손흥민은 현재 EPL의 모든 팀들에게 있어 경계 대상 1순위로 떠올랐습니다. 저번 시즌 맨시티의 트래블을 달성한 펩 과르디올라 감독 역시 손흥민에게 당한 전적이 워낙 많아 현재 엄청난 고심을 하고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처럼 다시 폼이 만개한 손흥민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한국 국대 클린스만호는 다시 한번 느끼지만 정말 정말로 대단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손흥민 선수의 전성기는 EPL의 득점왕 타이틀을 획득했을 때가 아니었을까 하고 저번 시즌까지 확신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 올라운더 멀티플레이어로 새롭게 변신한 손흥민 선수를 보니 지레짐작이었다는 것을 느끼며 반성하게 되네요. 한국 국가대표 캡틴으로서 지금 고생하고 있는 모습이 짠하지만 평가전 이후 프리미어리그로 돌아가 다시 행복축구를 하길 바랍니다.
또한 캡틴으로서 토트넘을 이끌고 반드시 우승 트로피를 들기를 소망합니다. 소중한 시간 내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성실한 업로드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